1959년생 돼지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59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양력 11월 운세에 대해 알아볼게요. 양력 날짜를 기준으로 본 운세랍니다. 11월도 행운 가득한 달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세요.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을해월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운의 흐름이 매우 긍정적인 시기입니다. 전반적인 에너지가 우호적으로 흘러가며 원활한 진행이 기대됩니다. 따라서 과도한 욕심으로 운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디에서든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역량이 강화되면서 자부심이 생기고 의욕이 넘치게 됩니다. 비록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어 오히려 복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분명해야 하며 두려움보다는 적극적인 태도로 모든 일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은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과의 인간관계나 상호교류가 원만하여 자신의 입지가 더욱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인정받고 많은 칭찬을 듣게 되며 남에게 좋은 조언을 제공하거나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번 달은 인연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이성과의 만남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으며 자신의 매력이 잘 드러나 상대가 자신의 장점을 인정해 주어 어디를 가든 인기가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것이므로 만남을 주저할 이유가 없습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재물 운용 감각이 매우 뛰어난 시기입니다. 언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판단이 비교적 명확하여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은 평소보다 더 좋은 감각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아 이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자신의 사랑을 더욱 굳건히 다지는 시기입니다. 다소 부족하게 사랑받고 있다고 느꼈다면 이번 달을 통해 확실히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통해 분명한 사랑을 형성할 수 있으며 매우 좋은 달입니다. 솔로인 분들은 먼저 주변을 살펴보세요. 분명 인연이 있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곳에 인연이 있을 것이며 굳이 돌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평소에 마음에 두고 있는 이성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숨김없이 마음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상대에게 자신을 어필하기 좋은 달임을 꼭 기억하세요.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회복세가 빠르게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몸이 먼저 느끼게 되는 달입니다. 최상의 상태에서 더욱 향상된 에너지 흐름 속에서 몸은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환자들은 회복 속도가 빨라질 것이며 피로를 덜 느낄 것입니다. 컨디션이 좋아질 것입니다. 이번 달은 활동 리듬이 높은 달로 실제로는 몸이 피곤해야 맞지만 감성 리듬이 이를 보완하여 신체 리듬을 적절히 조절하게 합니다. 몸보다는 기분이 더 좋은 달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투자와 관련하여 자신이 주도하고 책임지는 일이 있다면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특히 서류와 관련된 일에 좋은 기운이 작용하므로 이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은 3, 6, 29, 30일입니다. 또한 운세와 관계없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5, 9, 17, 21, 29일입니다. 반대로 매매나 계약 등 중요한 결정을 피해야 할 날은 4, 16, 28, 1, 7, 11, 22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3, 6, 15, 30일이며 문서 작업, 계약, 취업, 면접 등의 좋은 날은 1, 7, 16, 28일입니다. 재물 흐름이 좋은 날은 5, 6, 14, 17일이고 부부 합방에 적합한 날은 5, 14, 17, 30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9일입니다. 만약 취합된 날의 흐름이 좋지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전반적인 흐름은 6, 10, 13, 22일 순으로 좋으니 이를 대신 활용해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5, 9, 17, 21, 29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할 날은 1, 13, 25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7, 8, 16, 28일입니다. 처방전을 시작하겠습니다. 피해야 할 날들만 주의하면 전체적으로 무리 없이 보낼 수 있는 달입니다. 최상의 상태는 아니지만 대체로 좋은 일이 많은 시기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있는 오행 소품들을 통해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주의해야 할 날은 1, 13, 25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7, 8, 16, 28일입니다. 몸에 항상 수분을 유지해야 하므로 물을 많이 마시거나 잠자리 근처에 물컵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을 목욕으로 시작하면 더욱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적색과 진분홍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2와 8입니다. 마음가짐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 드리고 싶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유튜브에 달리는 댓글들을 보며 자녀, 돈, 건강, 인연 등에 대한 걱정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매일 선생님들을 위해 소원을 담은 댓글을 확인하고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외롭고 불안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미래를 완전히 예측할 수 없기에 불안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불안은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미리 준비하게 해주는 감정입니다. 이러한 불안은 누구나 경험하는 감정이며 평생 함께해야 하는 감정입니다. 선생님들이 느끼는 불안과 걱정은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낮습니다. 따라서 불안과 걱정을 잠시 내려두고 현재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하늘의 뜻에 맡기세요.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과 좋은 이야기를 나누며 칭찬하고 많이 웃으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을 사랑하세요. 자신을 사랑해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못생기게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들도 예쁘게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과의 대화를 자주 하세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선생님들은 아름다운 사람이며 저는 참 예쁜 사람입니다. 매일 자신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하나씩 장점을 찾아 칭찬해주세요. 그리고 정성스럽게 차려진 식사를 자신에게 선물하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벌써 갑진년 을해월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기운이 시작되었습니다. 동지로 갈수록 밤이 깊어지고 음의 기운이 모아집니다. 내면의 힘을 강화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짧은 낮 동안 따뜻한 태양의 기운을 충분히 받아 양과 음의 균형을 맞추세요. 해가 떠 있는 동안 꼭 가벼운 운동을 하러 나가세요. 걷는 동안 에너지가 순환되고 머리가 맑아지며 몸이 가벼워집니다. 새로운 기운이 내 몸으로 들어와 좋은 운과 복을 가져다 줍니다. 건강한 몸은 곧 건강한 마음입니다. 항상 몸과 마음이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며 하늘이 도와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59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갑진년 양력 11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행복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사랑 주고 사랑받는 을해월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